네, 안녕하세요. GL메트로시티 가족 여러분, 배우 재희입니다.
안녕하세요. GL메트로시티 가족 여러분, 배우 지안입니다.
안녕하세요. GL메트로시티 가족 여러분, 배우 이일준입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 환경을 이해하는 지엘이 완성한 지식산업센터 GL메트로시티 향동의 삼월 성공적인 분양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엘 메트로시티는 종합부동산 컨설팅 개발 기업으로 도시를 현대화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과 공간에 대한 행복을 창출해내고 있으며,
피맛골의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재탄생시킨 그랑서울과 타워 팔,
대한민국 비즈니스 메카에서 인정받은 송파 문정 지엘 메트로시티를 거쳐
강남을 압도하는 가치의 원 에디션에 이어 이제는 대한민국 최초의 가치를 소유하는 GL메트로시티 한강 향동을 새롭게 선보이며, 지엘 메트로시티는 시대를 이끌어가는 리더로서 도시의 자부심을 높이는 지엘 컬렉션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월에 분양을 시작하는 GL메트로시티 향동은 드라이브인 시스템으로 편안하게 빌딩 밖에서 사무실 앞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한 특화 설계로
물류 상하역을 편하고 빠르게, 그리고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고 편의성을 극대화한 제조형 지식산업센터로
국내 최초 one way 네 개 주차 램프로 한 번의 직선주행으로 두 개 층 진입, 그리고 한 번의 회전으로 네 개 층 진입까지 가능한 double Z highway 시스템까지.
이 놀라운 설계들을 삼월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GL메트로시티 향동 주변에는 망월산, 은행산, 봉산 등 다양한 등산 코스가 위치해 있으며, 친환경 지식산업센터로 전호실 외부창 시공으로 자연채광이 가능합니다.
또한 냉난방이 이십사 시간 보장되어 all-time 비즈니스 가능, 업무 효율과 쾌적성까지 극대화하였으며 일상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지하 이 층의 커뮤니티 공간과 테라스형 오피스까지 있어서 일과 쉼이 공존하여 비즈니스를 더욱더 쾌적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GL메트로시티 향동은 현재 일오팔팔 사육구구에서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릴게요.
또 사월에는 한강 위 다시는 없을 사옥인 GL메트로시티 한강과 단 하나의 오피스텔 더 지엘이 분양된다는 소식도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GL메트로시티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다양한 소식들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입주 예정인
GL메트로시티 향동에
성공적인 분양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엘 메트로시티 화이팅!
지엘 메트로시티 화이팅!